나 이거 왜 샀지? 19개? <laughs> 말이 돼?
아, 이제 칼라미타스네요.
맞아, 이제 칼라미타스만 잡으면 되겠다.
골리앗은?
그거는 뭐 씨발. 아휴.
앞날이 캄캄하네요. <laughs>
네, 갑시다. 칼라미타스도 이제 가 떴으니까 바로 뜨겠지.
유지성 돌진 배치였나? 봐봐. 이거는 한 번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한 번 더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까면 나와요.
응. 나 안 떴네. 씨발.
안 나왔네. 히히. 이번엔 나오겠지?
어림없는 소리.
나왔네요.
아, 하나님, 하나님 부처지 말라신 테라신이요 나오게 해주세요. 테라신은 병신이다.
야이 반란그놈의 새끼야.
이건 가고 싶다는 의지가 부족해서 그래.
나와라이요.
나와라! 빨.
안 나왔구나. 다시 갈까? 양팡, 양팡, 양팡은 요구르트.
그건 앙팡 아니에요?
그렇네요, 씨발. 앙팡.
안녕하세요. 아, 한판 하셨나 보네. 한판 하셨네.
양팡? 아, 아이, 무야호.
저것 봐, 느끼고 있어.
너 느끼고 있잖아.
이번에 어떻게 해야 될까? 좀 색다른 거 해보겠어. 무야호! 헛! 안 나왔네.
망라, 망라, 망라로 합시다. 근데 이거 잡고 이제 뭐하냐, 근데?
부정당한 빡빡이들? 한 대만 툭 치면 나오겠지? 그러면 아들을 쓰고 녹여야지. 그리고 얘도 녹여. 그러면 까! 그리고 안 나와.
가디언이나 잡읍시다, 그냥.
뻔할까요?
예, 한번 해봅시다. 씨발, 벌써 처맞았구나. 렉 걸렸다, 영, 씨발. 얘들 순간이동해요, 씨발.
한 마리 잡았네.
오케이.
아, 아팡.
뭐야, 필다. 아이, 씨발, 또 뒤졌네.
아들을 어떻게 써야 되냐? 그만 안 해.
알았어, 그냥 갈게.
어, 꼈어!
나한테 올려나?
너한테 가는 것 같은데?
맞네.
<laughs> 진짜 가네, 저기.
와, 이거 왜 이렇게 아파, 근데?
어야, 존나 아파. 아, 한다. 니 체력 괜춘?
그냥 가. 다시 태어나면 되지, 뭐.
그래.
와, 존나 아픈데, 이거?
안 맞아야 된다니까?
일단 게이지를 한다. 렉 걸렸어, 씨발. 여기 어디야? <laughs> 나 뒤지겠다.
너 집안에 들어가는데?
아니, 뭐야, 이것도, 씨발. 야야, 오자마자 죽이네.
아!
우린 할 수 없다. 돼지다. 잠깐만, 돈 좀 넣자. 소환해라. 아니, 그거 소환하지 말고 돼지 소환하라는 건데.
아, 그럼 대지만 하고 말을 했어야지.
<laughs>
잠깐만, 나 침대 안 찍었는데.
아드만 채우고 갈게.
아.
렉 걸렸어, 씨발. 야, 로디 왜 안 써져?
<laughs> 존나 버벅거리네.
아니, 나 뒤졌네, 이거. 존나 버벅거려. 정신 나갈 것 같아. 좆됐어. 스트레스 좀 확 풀어야겠어. 일로 와봐요. 플랜트 하나 잡으실래가요? 씨발, 좆됐네?
뭐야, 뭐 한 거야? 너한테 무섭냐? 아이, 병신아! 플랜트를 왜 잡아, 또 뜬금없이.
스트레스 받아서. <laughs> 하늘 날고 있는데, 이제. 무서웠네. 까비.
아비.
자, 소환하시오.
하나, 둘, 셋. 야! 한 마리 잡았고. 한막을 조심해야 되는데, 얘네는.
한 마리 남았냐?
가드 쓰고 박는 건 좀 아니겠지?
나도 없어. 잡았어.
잡았다.
근데 우리 프로비던스 잡냐?
그거 아니야?
존나 빡셀 텐데.
일단 보스템 만드니까 일단 만들기만 하자 일단. 난 불쌍하구만.
50개 모아야 돼. 어디서 느낌 소리가 들렸어.
네 얼굴. 질병 전이체 골리앗? 이거 잡아볼까? 아, 골리앗 가자. 여기서 원수 심장이나 만들어야지. 자자자자자자 자자자.
자전거.
노고재미 씨발놈아. 이제 하셔도 됩니다.
예.
어? 아, 렉 걸렸디. 아니 뭐야, 나 죽었어.
나 죽을 것 같아. 아. 여기 왜 정글이 됐냐, 씨발.
미안해. 실수로 실수.
미친 새끼야. 편하게 뿌렸지.
실수.
<laughs>
에헷?
에헤?
니게롱다유.
네.
자, 손풀기로 칼라미타스 한번 잡아보죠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딸내미 어디 갔냐 얘.
이거 안 나온다. 잘 봐. 안 나왔고.
이거 부셔.
좋아. 안 나왔어요. 아주 상콤한 출발이에요.
오, 씨발, 나도 안 떴어요.
난 수항할게요.
안 떴네, 씨발. 떴습니까, 지하?
예, 안 떴어요.
다시 갑시다.
또 안 떴어.
가자, 들어가자. 어딨냐.
자, 내가 까볼게. 와우!
빡빡이 아저씨구나. 가자, 다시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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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우!
떴어?
아니.
이제 가자.
있네.
야, 또 안 떴네, 씨발. 리액션.
보이십니까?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시원.
<laughs> 행복, 씨발, 행복사.
이제
질병, 병, 골리앗?
아니, 좋았어. 간다. 아무튼 간다. 아드 써야 딩?
왜 이렇게 빨라? 엉?
어? 돈 없으니까 죽어.
엉?
아! 돌진을 박네?
엉? 버텨도 할 수 있어. 10초, 5초. 오, 씨발, 뭐 이거. 아니, 잠깐만. 야, 이거 에바야.
오, 잡았다.
아, 씨발, 오자마자 쳤어.
죽을 뻔했네. 그거 알아?
왜?
이 10% 확률 뚫어야 돼.
아, 맞다. 개화의 도로구나, 이제.
체력 셋인데.
이건 개화의 도로 아니죠?
그게 당연히 개아이돌이 아니죠.
기대를 해봤지만 아니었군요.
이거 10% 확률 어떻게 뚫냐? 하나, 둘, 셋.
또 따야죠.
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힘의 차이가 느끼시냐고요?
와, 레전드다. 잠깐만, 이거 조합을 한번 해볼까?
보이십니까? 이게 힘의 차이입니다.
와, 씨발, 만들었다. 레게노. 와, 이거 뭐야, 이거.
너 이제 하렘이야.
아싸. 얘 다 못생겼는데? 나 내 취향 아닌데? 야, 가자. 이게 뭐야, 얘들?
프로비던스?
프로돈스 하자, 그럼. 내가 제일 잘하는, 예예.
천할까요? 아니, 아침.
잠깐만.
이렇게 렉 걸리냐?
씨발, 시작부터 렉 걸렸어.
왜 이렇게 렉 걸려?
렉 왜 이래?
됐다.
이 새끼 보스 왜 이래, 씨발.
화면 패턴 쓰네.
알았어.
이거 멀티 버그인지 몰라도 맞아도 가끔씩 피 안 달았는데 이건
응, 쳐맞았네. 응, 또 쳐맞.
왜 쳐맞았는데 피가 안 달았네?
그니까 또 피 안 맞아, 나도.
나도 쳐맞았어.
야, 하드 쳐. 야, 이거 까매지는 거 뭐야, 이거?
아! 멀리 있으면 까매져. 다음에 그냥 줄게.
아, 렉 걸렸어. 렉 걸렸어, 씨발. 아니야, 난 살았어. 뒤졌어. <laughs> 아니,
엉? 엉? 제발? 나 죽을게.
나 안 태어나요.
어? 뭐야 이거 왜 이래? 뭐야 왜 이래?
나 안 태어나.
어?
뭐야, 씨발?
에?
뭐냐?
에?
어디 갔냐?
에? 어? 아, 센티널부터 잡을까? 우리 프로빈스 존나 가망 없는 것 같은데 아레나 안 만들면.
그래.
지옥에서 잡는 보스랑 하늘에서 잡는 보스랑 던전에서 잡는 보스가 있어요.
마인. 예.
뭐 잡을래?
공의 왕 가자.
화나고 와요?
예. 아, 내일, 그냥 내일 잡죠?
개티오 씨발.
아유, 씨발, 소환했네. 아, 렉 걸려, 씨발.
이제 하고 가죠. 왜 이렇게 렉 걸려?
그니까. 아, 이 새끼 어디,
아, 왜 이렇게 렉, 아, 왜 이렇게 렉이 심해, 왜 이렇게 오늘따라. 아, 왜 이렇게 렉이 심해냐? 왜 이렇게 느려, 게임이.
느려, 느려. 진짜 느리네, 씨발.
너 원수의 심장 빼봐, 한번.
알았어.
내가 안 걸린다, 씨발.
됐어. 원수 심장 때문이었어?
아, 근데 살짝 더 걸리는데? 원수의 심장 빼도?
존나 심해, 진짜. 내가 지금 못하겠다, 못하겠어, 오늘은.
내일은 꼭.
포토까지 잡죠?
예. 와, 폴가당. 가서 뒤져야지.
엄마.
뒤질 생각이 신난다. 에 아레나 완성.
맞아요?
예, 쳐 맞아요. 네가 쳐 맞는 아레나야.
나 놀랍다.
야, 아레나 개 크다. 거의 운동장 2천만 개?
망했다. 아.
아니, 가자.
떴다, 잡자. 오, 렉 안 걸려, 씨발. 이거 잡으라는 신에 계시다. 개뛰어, 씨발!
어디가 이 씨발놈아?
어? 어, 실수 같다.
<laughs> 어디가 이 개새끼야.
실수, 실수, 실수. 가는 중. 아, 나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쟤, 이 미친 새끼가?
아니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알았어, 알았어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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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. 어, 그거 내가 딜 존나 늦게.
어, 죽는다.
내 차례인가? 아, 미안.
괜찮아, 기대 안 했어.
씨발아. 존나 즐겁다.
아레나 존나 넓다, 씨발.
한 가볼까요? 아, 여기 뭐 자꾸 알아서 나오겠지 뭐. 떴네, 그리고.
어, 아파. 헛. 헛은 무슨 쳐맞네.
아!
어, 아파. 어, 3패네. 좆됐다.
어, 씨발, 유령 뭐야, 이거? 님, 저 분신 같은 건 뭐예요?
분신이죠.
아,
어!
분신 존나 아프네, 씨발. 아, 돌진이 개새끼 완전. 와, 돌진 너무 아파. 저 아레나 넓혀야겠다.
너 이제 깨달았구나.
아저씨 그냥 프로디언스 한번 잡으실래요, 그냥? 그게 제일 가망 있을 것 같은데.
그냥 우리가 아레나를 제대로 안 지으면 가망 없어. 뭘 하든.
아이나 진짜 칼로 가서.
귀찮아.